안녕하세요 여러분, 겜뚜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방주지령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중국산 게임입니다. 아니 뭐 그렇다고요. 아 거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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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기 누르지 말고 기다려봐요. 요즘 그래도 중국산 게임이라고 색안경 낄 필요는 없다니까요. 물론 아직까진 함정이 많기는 한데 붕괴3, 소녀전선, 백람항로, 영원한 7일의 도시, 최근에 오픈한 랑그릿사 M조차도 중국산이라고요. 퀄리티가 솔직히 국내 양산형 게임보다 좋으면 좋지 나쁘지 않은 게임들이죠. 아, 그래서 이 게임은 그 정도 갓게임이냐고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요즘 게임사들이 뭔가 트렌드가 있나봐요. 미래 배경에 과학의 과도한 발달이 생기고 그로 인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인형 혹은 안드로이드를 개발한다. 하필 또 그 인형들이 역해고 당신은 그들을 조종하는 사령관이다. 뭐 대충 이런 트렌드가 있나봐요. 저는 처음에 일령 계획이 벌써 망하고 이름 바꿔서 출시한 줄 알았잖아요. 심지어 사전 등록 페이지 디자인조차 비슷해. 일령 계획뿐만 아니라 라스트 오리진이라고 국산 게임 있는데 이것도 비슷한 세계관입니다. 그냥 요즘 게임사들 트렌드인가봐요. 사람은 역시 유행에 민감해야지, 안 그래요?
Follow, follow me.
세계관 및 스토리 부분은 이쯤 넘어가고 일단 어떤 게임인지 파악해봐야겠죠? 일령 계획? 아니 방주지령은 미소녀 수집 턴제 rpg 게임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많은 미소녀들이 나오나 확인해보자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모든 캐릭터들이 모두 더빙이 돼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제가 중국 서버에서 잠깐 맛보기로 플레이해봤을 때 스토리 부분에서는 더빙이 안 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킬을 사용하면 스킬 발동 대사라던가 캐릭터를 눌러서 들어가면 들려주는 대사 정도는 더빙이 전부 돼 있었습니다. 또한 전투는 SD 캐릭터로 진행되는데 이 SD 캐릭터들의 공들인 느낌이 엄청 들었습니다. 거의 프리코네급으로 부드러워요. 딱딱 끊어지는 목각 인형 같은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UI도 조잡하지 않고 깔끔했습니다. 여러가지 코스튬들도 존재했고요. 요약하자면 운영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냥 대충 만들어서 후구 한 마리 잡자 하는 게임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투 방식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턴제로 진행되는데요. 내 턴에 공격을 하고 공격이 끝날 때까지 적 기다려주는 방식이나 한 대씩 주고받고 하는 방식은 아니었습니다. 내 캐릭터가 공격 대상과 공격 방식을 정하면 중간에 적이 타격을 할 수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는 턴제 방식입니다. 캐릭터들마다 두 개의 스킬이 존재하고 보통 1번 스킬은 힐이나 버프, 이번 스킬은 공격 스킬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상황에 맞게 힐이나 버프를 걸고 우위를 잡거나 극딜로 공격하여 상대 전력을 빠르게 녹이는 방식 등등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디버프 같은 개념도 있어서 플레이어가 어떻게 디버프를 사용하는가와 적이 내 어떤 캐릭터에 디버프를 거냐 같은 부분에서 재미 요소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사전 등록 보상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 SR 캐릭터 베이모스와 수정 100개, 캐릭터를 소환할 수 있는 약속증서 5개, 1000골드와 특별 칭호인 비밀을 준다고 합니다. 구글 사전 등록도 하실 경우 추가로 수정 200개를 지급하고 또한 사전 등록 달성 보상으로 5만명 달성 시 1000골드, 10만명 달성 시 수정 50개, 15만명 달성 시 진화제로 패키지 2개, 20만명 달성 시 사전 예약 칭호 구경꾼, 30만명 달성 시 약속증서 2개, 50만명 달성 시 슬라냥을 추가로 준다고 합니다. 요약해서 캐릭터와 아이템만 정리를 하자면 베이모스와 슬라냥, 2000골드, 약속증서 7개, 그리고 수정 350개와 진화제로 패키지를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10연차 기준으로 약속증서 10개 혹은 수정 500개가 소모되므로 사전등록 보상으로 할 수 있는 뽑기 횟수는 총 12회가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전등록 링크는 밑에 배너와 댓글창에 남겨뒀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클릭해보세요. 여기까지 방주지령의 사전등록 소개 영상이었고요. 어찌 보면 중국산 양산형 게임이지만 색안경을 벗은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나쁘지 않은 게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결과적으로 일령 계획처럼 개념 없이 해적화해서 가져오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겜뚜껑이었습니다. 빠숑!